도봉 포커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도봉구 어린이 청소년의회 정례회가 지난 이십칠 일에 개최됐습니다. 도봉구의회 삼 층 본회의장에서 실제 의회의 모습을 방불케 할 정도로 진지한 모습으로 정례회가 진행됐습니다. 정례회는 도봉구청장과 도봉구의회 의원, 어린이 청소년의회 의원 및 관계자 등이 참석했으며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본회의가 개최됐습니다. 청소년 참여예산 최종 선정 사업 보고 및 예산안 심사가 이뤄졌고, 상정에 대한 안건 심사 보고가 이뤄지며 마무리됐습니다. 가결된 안건 내용은 구청 각 부서가 반영 여부를 검토할 계획이며, 청소년의 의견이 직접 반영된 만큼 도봉구는 아동 권리 증진에 더욱 노력할 계획입니다.